이상하네. 어디서 이런 커다란 상자가 왔지? 난 아무것도 주문한 적이 없는데. 아니, 나도 주문한 거 없어. 나도 없어. 혹시 사만다가 그랬나? 아니, 이건 정말 내가 안 그랬어. 만약 아무도 주문한 사람이 없는데 우리한테 온 거라면 이건 우리에게 온 선물이네. 와, 이건 커다란 초콜릿 분수잖아. 초콜릿이라고? 그럼 내가 주문한 거야. 이리 줘. 뭐라고? 이제 와서 그런다고 믿어줄 것 같아? 그건 내가 주문한 거야. 아니야, 분수는 내 거야. 저리들 비켜. 조용. 잠깐만이라도 좀 싸우거나 소리 지르지 않을 수 없겠어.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알고 있어. 챌린지를 해서 너희 중 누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지 보자고. 그림 그리기 챌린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쩜 좋은 아이디어네. 가장 잘 그린 분에게는 상으로 초콜릿 분수를 드립니다. 모두 동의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그림을 그릴 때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모두 이해하셨다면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저 모자란 애들하고 시합이 되기나 하겠어. 안 될 거야. 내가 할 소리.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엔 내가 초콜릿 분수를 받을 것 같아. 봐봐, 얼마나 멋지게 그리는지. 무슨 소리야. 저건 내 거야. 어제 내가 그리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은데. 아무래도 작전을 바꿔야겠어. 사인펜으로 그리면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좋았어. 맞아, 사인펜. 나도 그걸로 그릴래. 넌 사인펜 뚜껑도 못 여는구나. 하나도 재미없거든. 이제 어쩌지? 더군다나 다른 애들은 벌써 저렇게 멋지게 그렸는데 걱정할 것 없어. 내가 잘 그릴 수 없으면 다른 애들을 자기 그림을 망치게 하면 되지. 이 깃털이 도움이 되겠군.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그림 다 망쳤잖아. 하하, 쌤통이다. 뭘 웃어. 난 네 것도 망칠 수 있다고. 게다가 네 그림도 내가 다 망칠 거야. 그럼 사만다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안 돼. 맞아, 그렇게 해. 첼시, 넌 뭐가 그렇게 신나는데? 네 그림도 망쳐줄게. 기다려. 안 돼, 그러지 마.
Last stop.
여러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젠장, 난 아직 첼시 그림을 못 망쳤는데. 자, 모두를 어떻게 그렸는지 봅시다. 메리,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건 분수가 아니라 무슨 얼룩 같네요. 사만다, 네 그림도 별로야. 왜들 이렇게 노력을 안 했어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음, 물론 다른 애들보단 낫지만 그래도 더 잘 그릴 수 있었을 텐데.
Okay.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 그린 만큼 오늘은 첼시가 이겼어요. 만세! 내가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을 받는 게 당연해. 너 혼자 다 마시려고? 천만에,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린 특별히 제작한 빨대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라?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넌 우리 친구잖아. 그러니까 우리랑 나눠야지. 도둑들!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강아지예요. 우와, 귀엽다. 강아지가 너무 잘 먹어서 응가를 너무 잘했네요. 이 귀여운 응가가 여러분의 상입니다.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예요. 모두들 파이팅 하세요. 자, 시작하세요. 난 응가 싫어. 응가 아닌 다른 건 뭐든지 그려야 돼. 응가는 안 돼. 내 인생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야 돼. 맞아. 발로 그리는 것보다 못 그릴 수는 없을 거야. 냄새는 미안.
What?
이게 뭐야? 핵전쟁이라도 난 거야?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건 그냥 내 발인데. 다들 뭔가 멋진 걸 그리겠지? 난 그냥 사인펜으로 종이에 막 칠할 거야. 그러면 절대로 내가 응가를 받을 일은 없을 거야. 이런, 갈색 사인펜을 잃어버렸어. 뭐든 대신할 게 필요해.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심조심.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What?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요? 만세, 제 그림은 준비됐어요. 첼시, 너에게 기대가 컸는데. 오, 사만다, 잘했어. 멋진 그림이 되었네. 메리, 넌 왜 자고 있어? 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 그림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응가네. 그럼 상은 바로 네 거야. 모두들 메리를 축하해주자. 응가라고? 젠장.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래? 근데 만약 내가 운이 좋아서 이게 그냥 초콜릿이라면?
우, 진짜 응가를 먹고 있잖아. 이거는 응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있는 초콜릿 버터라고. 너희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얘들아, 다음 싸움은 준비됐니? 이번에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위해 싸울 거야. 너무 귀여워. 게다가 엄청 부드럽지. 만약 너희가 이 고양이를 아주 멋지게 그려준다면 고양이는 너희 것이 될 거야. 이번에는 자기 얼굴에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행운을 빌게. 시작.
Yes!
맞아. 내가 귀여운 고양이와 닮았는데 굳이 종이에 뭔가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 얼굴에 몇 가지 디테일을 추가하면 완성이지. 나도 새끼 고양이랑 닮았어. 야옹. 그리고 화장도 이 중에 제일 잘하고. 그래, 얼마든지 노력해봐. 그래도 거울을 꺼낼 생각을 한 건 나밖에 없을걸. 거울 없이는 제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게다가 거울은 반칙이 아니야.
Yes!
내가 이길 거야. 첼시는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메리는 뭐... 거울을 써? 이건 반칙이지. 부끄럽지 않아? 봐봐, 첼시. 얼마나 뻔뻔스러워. 그래, 이건 불공평해. 우리가 메리에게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화장을 지워버리자. 메리, 샤워 준비 됐어? 그럼 받아라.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혹시 난 고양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맞아, 고양이. 만약 사만다도 멋지게 화장하면 나도는 고양이를 받을 수가 없어. 그의 화장도 방해해야만 돼. 사만다, 여기 화장이 좀 번졌는데. 어디? 얘기해봐. 내가 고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벽해. 고마워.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누가 제일 잘했나 보자. 메리, 이번에도 노력을 안 한 거야? 이런 건 고양이도 보면 안 돼. 사만다, 너는 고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은 있어? 왜 여기 해적이 있는 거야? 해적? 무슨 해적? 첼시, 너? 내가 본때를 보여줬지. 그래도 이제는 내 화장이 돋보일걸?
Okay.
뭐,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첼시가 이겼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했으니까. 만세! 이제 이 귀염둥이는 내 거야. 어, 에취! 어린 시절에 고양이 알레르기가 돌아온 건가? 에취! 에취! 괜찮아. 걱정 마. 이제 고양이는 훨씬 더 나은 사람에게 갈 거니까. 나와 메리의 손에. 안 돼. 내 거야. 너 거울은 봤어? 먼저 치료부터 해. 저번 대회 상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엔 여러분이 덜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해서 그려야 합니다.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다 잘 될 거예요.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기까지 하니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치워야지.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화내지 않을게. 아마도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케첩이 이렇게 훌륭한 물감이 될 줄은 몰랐는걸.
Awesome!
내 생각에는 치즈 소스도 나쁘지 않을 거야. 이걸로 멋진 그림을 그리겠어.
Yes!
너무 빨리 없어져 버리네. 그래도 괜찮아. 소스들이 다 화려하게 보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집어서 그리면 될 거야. 어머, 소스로 그림을 그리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음, 다들 너무 멋지게 그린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어. 음, 소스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아마 맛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맛있는데? 소스 자체가 그렇게 맛있다면 왜 그걸로 그림을 그리지? 진짜로? 내 생각에 소스만 먹는 건 이상해. 아니거든. 멋도 있고 맛도 있고. 인정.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더 나아. 어? 아니, 이 상자들 진짜? 젠장, 그들이 내 그림이 완전 망가졌어. 어떻게 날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정말 쓰레기야. 아이고, 소스를 다 먹었네. 나 이제 뭘로 그려야지? 근데 괜찮아. 그냥 산만 닦고 훔치자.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보여줘? 그동안 내가 좋은 그림을 가져갈게. 메리, 너 오늘 운이 없는 날이구나. 그림이 별로네요.
No.
하지만 난 첼시 거가 훨씬 좋아요. 잘했어요.
Uh.
사만다, 넌 뭐 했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물고기 못 받을 줄 알았어?
Oops.
물론 아니지. 축하합니다. 물고기는 모두 사만다 거예요. 이게 다 첼시 때문이야. 나는 날 생선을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생선을 익혀 먹을 수 있다면 왜 날 생선을 먹어야지? 정말 좋은 생각인걸. 괜히 내가 항상 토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머, 첼시 미안. 불이 너한테 갔네. 그러게, 잘 어울린다. 하하하. 필요 없어. 토치의 도움만 있으면 끔찍한 생선이라도 맛있는 요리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매우 쉽다고. 다 됐다. 잘 먹을게. 맛있는데? 하. 나 너무 배고팠는데 겨우 피자 한 개라니 아쉬워. 나도 그래. 하지만 다행이야. 내 피자가 훨씬 더 많아서. 내 거가 많다고? 너 아직 내 피자 탑을 못 봤구나. 봐봐. 피자가 얼마나 많은지 하늘까지 다 깼어. 하지만 처음에는 제일 적게 받은 사람이 먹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디아나 말이야. 하하. 그만해. 하나도 안 웃겨. 너네가 안 그래도 내가 첫 번째라는 건 나도 알고 있다고. 그래서 난 좋아. 비록 피자가 한 개뿐이지만 그래도 너무 맛있고 또 따끈하거든. 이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봐봐. 너무 예쁘지 않니? 오, 정말 맛있어. 야, 조심해. 쓰레기를 어디다 버리는 거야? 무슨 상관이야. 나만 맛있으면 되지. 그만해. 멈춰. 더는 못 참겠어. 나한테 크러스트를 던지기로 했다 이거지? 그대로 돌려줄게. 너희들 참 웃긴다. 그래도 나한테 신경 쓰지 않아서 좋아. 나도 피자를 먹을 시간이야. 그래, 디아나, 네가 옳았어. 이 피자 정말 환상적이야. 좋은 생각이 났어. 어떻게 하면 손에 안 묻히고 최대한 편하게 피자를 먹을 수 있는지 알겠어. 라바시처럼 이렇게 돌돌 말면 돼. 이제는 맛있고 편하기까지 해. 음, 너 너무 맛있게 먹는다. 잘 봐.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빨리 피자를 먹을 수 있는지 보여줄게. 어때? 멋지지? 와, 나 저렇게 많은 피자가 한 사람 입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당연히 들어가지. 게다가 이렇게 피자 한 개를 계속 먹을 수도 있어. 이런. 아무래도 생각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하지? 예, 뭘 걱정해. 그래도 이제 남은 네 피자는 다 우리 거가 될 텐데. 그리고 우린 이걸 먹을 수 있다고. 내 피자 어디 갔어? 어, 너네들 창피하지도 않아. 너네는 뻔뻔하게 그걸 훔쳤어. 도둑놈들. 우리한테 소리 지르지 마. 우린 그냥 너무 배고팠을 뿐이야. 드디어 내가 피자를 먹을 차례가 됐네. 너무 오래 기다렸어. 오래 기다린 만큼 맛도 좋겠지.
세상에, 진짜 탑이 무너지는 것 같아. 바로 그래. 하지만 그냥 탑이 아니라 너무너무 맛있는 탑이야.
What?
아, 페페로니가 남았네. 음, 겨우 틱탁 하나야? 사탕 한 개로는 먹은 것 같지도 않겠다. 나는 한 꽉이 다 있어.
What?
저기 디아나 좀 봐. 그래, 다들 여기 좀 봐. 이건 그냥 깍이 아니라 틱탁이 가득 찬 엄청나게 큰 깍이라고. 너무 멋지잖아. 하지만 시작은 릴리야. 나도 알아. 내 틱탁은 콜라 맛이야. 그리고 나는 콜라를 너무 좋아하지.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메리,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만세. 난 항상 뭔가 맛있는 걸 먹을 준비가 되어 있지.
What?
이게 뭐야? 왜 사탕이 안 나오지? 빨리 내 입으로 들어가. 하하, 메리가 자기 사탕을 다 쏟았어.
Oh no!
괜찮아. 그냥 책상 위에 있게 놔둬. 하지만 아직도 먹을 수 있어. 정확하게 말하자면 빨대로 빨아먹으면 되지.
Yes!
굉장하다. 디아나, 너만 남았어.
Come on!
만세, 드디어 내가 이 틱탁을 다 먹을 차례다.
Wow.
봐봐, 얼마나 많은지.
No.
너무 맛있는데. 그래, 맛있지. 혹시 우리랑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 넌 그런 게 많잖아. 나눠 먹어? 왜? 이건 너무 맛있어서 나 혼자 음미하면서 다 먹을 거야. 젠장, 맞아. 디아나에게서 한 꽉이라도 들키지 않고 훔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만일 내가 이쪽에서 손을 뻗으면 절대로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메리, 손 좀 줘봐. 이제 틱탁을 먹을 거니까. 야, 너네들 틱탁 어디서 났어? 그거 내 거잖아. 잘 걸렸다. 사탕 총알 세례 받을 준비는 하시지? 받아라.
Please.
그만 멈춰. 부탁이야. 제발. 이제 내 사탕을 훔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았겠지? 맞아. 쟤가 지금 우리한테 사탕을 쐈지? 이거 정말 맛있는 총알이야. 입으로 받아서 먹으면 돼. 정말 천재적인 생각이야. 받아라. 이런, 아무래도 총알이 떨어진 것 같은데. 게다가 더 먹을 것도 없어. 그래서 우리는 잘 먹었지롱. 고마워, 디아나.
Oh no! 세상에 이 많은 마늘을 어떻게 하라고? 맞아, 나도 그래. 너네들 참 안 됐다. 나한테는 딱 한 개의 마늘만 들어왔어. 하지만 네가 먼저 먹어야 돼. 그래서 뭐 내 생각에는 빨리 이걸 해치울 수 있을 거야. 일단 껍질부터 까고 껍질째 먹는 건 전혀 재미있지 않아. 우와, 대단한 방법으로 까네. 그럼 아닐 줄 알았어? 이제 멋지게 이걸 먹으면 돼. 어, 안 돼. 이런 역겨운 건 난 먹기 싫어. 네 찡그린 얼굴을 네가 봤어야 하는데. 이럴 때 너한테 도움이 되는 게 뭔지 알아. 마늘 빠는 기구야. 이 기구와 함께라면 마늘과의 싸움이 그렇게 싫지만은 않을 거야. 자, 릴리, 입 벌려. 내가 마늘을 바로 입에 넣는 걸 도와줄게.
No.
아니, 필요 없어. 다음 기회에. 입 벌리라니까. 네가 안 열면 내가 도와줄게. 어때? 맛있어? 마늘이 마음에 들어? 아니, 이건 최악이야. 평생 이보다 나쁜 걸 먹어본 적 없어. 오, 이런, 미안. 냄새하고는. 이제 우리가 이 역겨운 냄새를 맡아야 돼. 릴리, 네 입에서 정화조 같은 나쁜 냄새가 나지 않게 껌을 좀 받아. 오, 고마워. 껌은 절대 거절 안 하지. 도움이 됐어. 이제 마치 내가 이 마늘을 안 먹었던 것 같아. 좋겠다. 넌 벌써 마늘을 다 먹어서. 난 이제 시작이야.
Hmm.
하긴 이걸 왜 먹어야 돼? 이렇게 예쁜데. 만약 이걸 목걸이처럼 목에 걸고 다니면 훨씬 멋질 거야. 안 돼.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러니 맛있게 먹길 바래. 목걸이 아이디어가 받아들여지길 바랬는데 너 정말 악독하구나, 디아나. 그래도 난 마늘을 안 깨물어 먹을 거야. 나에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마늘을 빨리 까기 위해서는 컵에다 다 집어넣고 잘 흔들어주면 돼. 그러면 껍데기는 다 그 안에 남고 마늘 알만 편하게 꺼내 먹을 수 있게 돼.
Wow.
어때? 잘 됐어? 잘 된 것 같아. 이제는 먹을 수 있게 됐네.
Come on!
오, 맞아. 릴리, 나도 동감이야. 마늘은 정말 기분 나빠. 꼭 쓰레기통을 먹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는 방에서도 그런 냄새가 나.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 난 어떻게 이런 나쁜 냄새를 빨리 없앨지 알고 있어. 이 방향제 스프레이가 도움이 될 거야. 이 냄새가 내 입에서 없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될 거야. 이런, 이제 어쩌지?
Hmm.
맞아. 만약 냄새가 입에서 나는 거면 방향제를 입에다 바로 뿌리면 되잖아. 됐어. 이런, 아무래도 스프레이가 다 된 것 같아. 괜찮아. 냄새도 벌써 없어졌으니까. 맞아. 냄새가 없어. 맛은 방향제 역시 나쁘진 않지만. 디아나, 이번엔 네 차례야. 얘들아, 부탁인데 나 이거 다 안 먹으면 안 될까? 이거 너무 많아. 안 돼. 먹어. 우린 날 믿어. 이거 먹고 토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아직까진 참을만해. 어쨌든 난 강한 여자니까. 마늘 몇 개쯤은 더 참을 수 있어. 세상에, 역겨워. 더 이상 못 먹겠어. 엄청나. 껍질째 같이 먹잖아. 대단해. 이제 조금 남았어. 난 반드시 이걸 이겨내야 돼. 조심해. 쓰레기는 던지지 마. 이게 바로 우리한테 날아온다고. 나랑은 상관없어. 지금 걱정되는 건 내 입에서 나는 냄새야. 꼭 쓰레기통에서 나는 것 같아. 이런 냄새가 정말 고약해. 하지만 난 무엇이 우리를 도와줄지 알고 있어. 만약 우리가 이 냄새의 진원지를 막아버리면 우리 방은 괜찮을 거야. 아, 숨을 쉴 수가 없어. 도와줘. 살려줘. 살아있는 거지?
Hey!
물론 살아야지. 냄새 때문에 잠시 기절한 것뿐이야.
Excuse me?
난 괜찮아. 살아있어. 괜찮다고. 용서해줘, 디아나. darada에서만 이러한 독특하고 멋진 challenge를 만날 수 있어요. 아무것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